여기 맞는데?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아유. 부모님들이 멋있네. 반성해요. 부모님들 너무 멋지다. <laughs> 우리 야, 이거 안 되겠네. 로로 아버지 옆에서 <laughs> 잡고 있으라 해야 되겠네. 아, 니들 멋있다. 아, 얘들 멋있네. 인사도. 와.
다 이쁜가 봐.
아니, 인사도 진짜 90도로 딱 하는데. 아,
나 미자 진짜 될 것 같아. 저 어떻게 좀 해봐.
아, 뭐, 축구 보다가 춤추고 있네, 다들.
엄마들 다 눈물 나.
잘했다. 아니, 그 감독님이랑 캐논은 친하다 그랬잖아.
할 수 있다! 다 울고 있어.
울주 화이팅!
저기 운동을 많이 해. 안 일어난다.
옛날에 우리 애들 같다.
화이팅! 화이팅! 아빠 간다, 아빠 간다, 아빠 간다, 아빠 간다. 민준아, 아빠 간다, 아빠 간다. 사람, 사람, 정신 차려. 제발, 제발.
민준아 아빠 간다, 아빠 간다 그러죠. 민준아 아빠 간다.
민준 뛰어야지, 가야지, 가야지, 민준아.
오.
중앙, 중앙, 중앙! 중앙! 아!
참 지민이었어요. 아, 저 왼발로 그냥 빨리 올리지. 오른발잡인 줄 알았네.
시계 헤딩! 됐다, 시계 크다!
됐다! 아, 시경이 헤딩. 시경이 아버지.
시계
딱 거기, 딱 머리가 딱.
골에 골!
아이고. 코너킥 아니야?
됐다, 됐다. 슈팅, 슈팅.
때리라.
슛!
때리라.
슛!
시간 때리라. 때리라. 아. 그렇지, 때려야지.
확실하게 쳐줘.
아유,
좋아.
아, 세컨 저 나왔으면 세컨인데. 선선해지니까 애들이 잘 뛴다, 근데 맞죠?
우리는 오후반. 오전반 아니고 오후반.
시간 하나 더 하자.
됐다. 시경. 됐다.
나이스! 야, 하이파이브도 좀 하고 하지, 좀. 니들은 참 별로 멋이 없네, 애들이. 머리라도 좀 쓰다듬어주고 좀.
뭐 이런가, 뭐 이 정도는 뭐 이런가.
왜?
뭐 왜? 이거 했잖아, 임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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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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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고, 접노. 얘들아, 접지 마라, 좀.
됐다!
때려라.
Nice, nice, nice! 넘었다, 넘었다.
너무 안 돼.
에이, 했다. 준비하고!
오.
확실히 처리해.
오케이.
자, 됐다. 민저 뛰어. 민저 뛰어라. 가 뛰어.
힘들어요.
가자. 그렇지, 가자.
빨리 줘야지. 어.
자, 출발, 가자, 출발. 그렇지. 가자, 출발. 가자, 준아. 쉬어, 쉬어.
앞에 봐, 얘들아, 앞에 봐.
오늘 삼겹살 먹을 수 있겠네. 자격 되겠다.
그렇지. 그렇지, 아준이. 아, 어디가.
이걸 또 보네.
골 세워놓고. 천천히 천천히 줘.
왜?
아, 우리 공, 우리 공, 우리 공.
벌려줘, 벌려줘, 벌려줘.
아니야. 빨리 줘야 돼.
그렇지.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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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니가 빠르다, 니가 빠르다.
중간에, 중간. 아, 멈추겠다.
그렇지. 됐다, 들어갔다. 와, 안 들어갔나? 들어갔잖아.
넘었다.
아, 넘어. 나 들어간 줄 알았는데. 이걸로 보면 들어간 것 같아.
민주 이제 끄다. 제가 잡아. 우리 반대, 반대, 반대. 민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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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재. 그렇지.
아, 나이스, 나이스.
잘하네. 밤 되니까 잘 뛰네.
3대 0이 또 다르지.
덜 더우니까 잘.
어.
자꾸 내려. 커나, 그릇, 공을 좀
자, 재윤이, 재강이. 4명 누가 보고 있지? 재윤이, 재강이.
아니, 한 골만 더 넣으면.
맞아, 맞아. 다섯 번 왜? 맞아, 맞아.
그래.
애들 포기해서.
우리는 기본 두 골 먹을 정도는 먹고 시작하더라고요.
그냥 영어로
무실점 경기 한번 해야 되는데. 아, 저 노래 거슬리네, 진짜.
근데 저 계속 똑같은 달라스가 모르지 않아?
이게 저번에 생원이랑 한번 축구 한번 그런 느낌. 이 영상 축구 별로 재미없어요. 응.
그렇지, 맞아.
그렇지.
와, 저 뭐야? 저렇게 잘 잡아.
그렇지.
때려, 때려, 누구? 됐다, 때려.
아이고, 안 걸렸다.
아, 잡노.
와, 재훈이.
그렇지.
와.
신발 잘하네.
심판 아까보다 훨 잘하는데, 심판.
제대로 보네.
응. 그 민준이 바로 때려라. 바로 가자. 민준아, 바로 가고 세컨 가자. 하준이 세컨. 이거 들어갈 것 같은데? 와우!
나이스!
야, 하이파이브도 하고 그래. 그것 좀 해주라. 그것 좀 해주라. 보고 싶다.
형이 너무 서툰데.
누가 그리고?
야, 셀러머니 좀 하고 이쪽에 여기 카메라 있는데.
어머상,
엄원상인데요.
내가 아버지 이름 어머상. 아, 저거 간다. 잘 붙었다.
다시, 다시.
그렇지.
자, 옆에, 옆에. 시간, 시간, 시간. 자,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10개, 10개.
조금만 더 해야 돼.
집중, 집중, 집중.
두 개, 두 개, 두 개 더. 두 개 더, 두 개 더.
반대잖아, 반대잖아.
받쳐야지, 받쳐야지.
넷!
지 빠르거든, 지 빠르거든.
출발, 출발. 바로, 바로.
때려라, 바로.
아, 나이스, 나이스.
돼지인데 저녁이 안 나.
희수 그까 올라야 된다. 잘 올라오네.
야, 머리 안 대라, 머리 안 대라, 수준아. 머리. 자, 온다, 온다.
때려라. 아유. 아이고. 아니, 잡는다.
그렇지.
어서, 나이스! 어이!
왜?
어.
나갔다가 얘기해. 나갔다가 얘기했다. 알았는데. 그렇지.
아, 지금 빠졌어. 됐다!
안
차이, 하준이. 아, 차이 뛴다. 오케이, good.
그렇지.
때려, 때려라!
와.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다.
셌다, 셌다, 셌다.
어, 잘했다, 잘했다. 아, good, good.
뛰어가!
작전 괜찮았다.
자, 가, 가지고.
야, 늦어.
어이.
4명이다. 큰일 났다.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역습이다.
세미지 내려가.
나이스. 안돼, 빨리 빨리.
그렇지.
자, 벌리시고.
세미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아니, 아무것도 안 했어.
아니야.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넘어져? 그냥 서, 반칙하지 마.
그러네.
그렇지.
니꺼다.
됐다.
놔둬, 됐다. 세미지, 가.
그냥 서 있어.
됐다.
빨하지 마, 서 있어. 그렇지.
하지마, 그래, 하체.
아, 좋아, 엉덩이. 아, 심판 멋있다.
왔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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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야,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오, 됐어.
그렇지, 민재. 자, 여유 있게, 그렇지.
간다, 간다, 간다.
아유.
아니다.
아니야, 해.
어.
와, 힘보소.
그렇지. 아.
와, 그렇지. 반대로 가야 된다. 다시.
한골 맞다.
때려야 된다.
아.
아, 약한 오른발.
나이스.
야, 재현이는 왼발 슛이 더 세게 줬노? 깝깝깝, 나이스. 잘하네.
아.
끝까지 뛰어야 된다. 오케이, 나갔다, 나갔어.
나왔다. 나왔어. 잘 보네.
응. 심판 완전 잘 봐.
그렇지. 그렇지.
재현이. 돌려, 안 되면 돌려. 그렇지, 지민이. 그렇지, 슛!
와우. 야, 하이파이브도 좀 하고 하라니까, 얘들 진짜.
전반전 4대0.
전반 4대0.
예.
아, 하나씩 다 놓고 가자, 저거.
나간다, 나간다.
오자기!
그렇지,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화이팅!
한 개만 더 하자.
여유있게, 여유있게, 여유있게. 자, 뛴다! 재민이 뛴다!
늦었다, 늦었다. 뒤로 가야 된다.
아니다, 아니다.
참 맞았어.
흐름 끌지 마. 흐름 끌지 마라.
집중만 하면 돼.
자, 집중하자!
아이고야. 아이고.
너무 높게 들어갔다. 야, 빨리 줘, 그냥. 그렇지. 야, 투.
아, 우리 공, 우리 공. 심판 잘 보네.
감 여유 있네, 폰 보네.
이렇게 되면 우리 위주로 봐주면 잘 보는 거야.
그렇다, 그냥. 그렇지.
아, 재강이 그렇지.
반대, 반대, 전환.
벌려줘, 더 벌려줘.
그렇지.
됐다.
야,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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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 잡았다, 반대. 마무리.
들어갔나?
아, 잘 줬는데.
민지야, 바로. 바로 바짝.
그렇지.
어, 지미 good.
아빠, 아빠, 아빠.
아, 좋아!
그렇지.
아빠, 밑, 제대로.
자, 바꿔, 바꿔.
천천히, 천천히 가. 줘야 돼. 줄 때.
야, 지금.
반대, 반대. 그렇지. 민지, 오케이. 다시, 다시. 반대, 반대, 반대.
뒤에 있다, 뒤에! 어이!
어. 나이스.
끝났다, 끝났다. 못 끝난다, 못 끝나. 캐. 끝났다, 끝났다.